뭘 또 넘겼네? 왜?
자살은 정말 무서운 것이구나. 그래, 내가 사람들을 지켜줄 거야. 자살을 하려는 사람은 자살 징후를 보이는데 간접적일 수도 있고 직접적일 수도 있고 사람들은 왜 자살하는 것인지. 성적이 떨어지거나 감정이 우울해지면 자살의 징후라고 했어. 이때 뭐라고 해야 되지? 전에 상담 선생님께 배웠는데. 야, 70점이나 맞았네? 아, 난 반도 못 맞았어. 집에서 쫓겨날지도 몰라. 아, 나도 진짜 70점만 맞았으면 되는 건데. 이게 아닌가 봐. 내가 더 힘들다고 말하는 건 아니랬어. 많이 힘들어? 혹시 무슨 일 있어? 괜찮아? 힘들어 보여. 혹시 진짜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?
요즘 책도 보기 싫고 학원도 가기 싫고 뭐든 다 싫어. 시험도 너무 못 쳐서 내가 너무 쓸모없는 사람인 것 같아.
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을 먹지 않아? 삶에 의욕이 없는 거야. 이건 분명 자살 징후다. 야, 너 이렇게 세상에 제일 맛있는 걸 왜 안 먹어? 야, 이거 안 먹으면 너 벌 받아. 빨리 먹어. 아! 이게 아닌가 봐. 내가 생각하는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랬어. 무슨 일이야? 원래 좋아하던 건데 왜 안 먹고 있어? 혹시 무슨 일 있어?
뭐든 다 맛이 없어. 아무것도 안 먹고 싶어.
자, 여러분들 풀가위 꺼내요. 풀가위.
준비물을 안 챙겨오고 옷도 어제 입은 거 그대로 해. 의지도 없어 보여. 이건 분명 자살 징후다. 너 요즘 잘 챙겨오던 물건도 안 챙겨오고. 너 그러다 진짜 혼나. 열심히 해야지 자신감도 생기지. 이게 아닌가 봐. 조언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 했어. 무슨 일 있어? 평소에 꼼꼼하던 네가 그러니까 걱정된다. 혹시 진짜 무슨 일 있으면 나에게 얘기해. 아무 말이어도 괜찮으니까.
내 거 써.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잖아.
괜찮으니까 이거 써. 무슨 일이냐? 저번에 보여달라 했을 땐 보여주지도 않았으면서. 너 사람 차별하냐?
야, 잠깐만.
아, 왜?
야, 너 뭐 보냐? 자살? 드디어 이 녀석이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건가? 안 돼. 이 녀석을 나는 꼭 살리고 말 거야. 너 설마 자살 생각하는 건 아니지? 그치?
넌 참 착한 아이구나. 그럼 나 따라와.
어?
어, 저기 있다. 드디어 찾았다. 이거 뭐야? 네 카톡 프사. 너 혹시 자살 생각했어?
응, 조금.
그랬구나. 사실 나도 그랬어. 그래서 네가 힘들어하는 게 보였어.
어떻게 알았어? 얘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래서 힘들어하는지도 잘 몰랐는데.
내가 해봤으니까. 그래서 더 잘 보였어. 그리고 내가 힘들 때마다 네가 와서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.
내가? 정말? 내가 도움이 되었다니 다행이다.
너한테는 무슨 일이 있었니? 말해줄 수 있겠니?
사실 작년에 힘든 일이 좀 많았어. 그때 친하게 지내준 친구들이 있었는데 하나씩 전학을 가버렸어. 그래서 어디 이야기할 곳도 없고.
너 마라탕 좋아해? 내가 똑똑하진 않아서 무슨 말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랑 같이 있는 거는 평생 해줄 수 있어.
맞아. 네가 나한테 그렇게 해줬거든.